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왔은즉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지아비와 늙은 지어미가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 많음으로 각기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에 거리에 동남과 동녀가 가득하여 거기서 장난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내 백성을 동방에서부터 서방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성실과 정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일어난 선지자의 입의 말을 이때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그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대적을 인하여 출입에 평안치 못하였었나니 이는 내가 뭇사람으로 서로 치게 하였음이오니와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전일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안한 추수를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로 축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하나님은 다시 한번 예루살렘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사랑을 선포하십니다. 과거의 진노가 끝났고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 한가운데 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일 차적으로 이 약속은 성전이 재건됨으로 하나님이 당신 백성들 사이에 머무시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약속의 진정한 의미는 그 이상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 백성들의 삶의 중심에 임재하시겠다는 의미였습니다. 예루살렘은 진실의 성읍이 될 것이고 만군의 여호와의 거룩한 산이 될 겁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가 그 도시의 모든 생활과 관계를 지배하게 될 것을 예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은 더 이상 불의와 거짓이 판치지 않고 오직 진실만이 통하는 거룩한 도시로 변화될 겁니다. 이 회복의 약속은 경이로운 장면을 포함하고 있죠. 늙은 남자와 늙은 여자들이 다시 예루살렘 길거리에 앉을 것이고 어린 소녀와 소녀들이 그곳에서 뛰어놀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평화와 번영 그리고 생명이 넘치는 공동체의 모습을 시적으로 묘사한 것이죠. 전쟁과 포로 생활로 인해 무너졌던 가족 공동체가 회복되고 노인들은 존경받고 아이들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안전한 사회가 재건될 겁니다. 이 환상은 과거의 영광을 되찾는 것을 넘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진정한 샬롬, 즉 완전한 평화를 누리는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이 남은 백성의 눈에는 경이롭게 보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나의 눈에는 그렇지 않다고 덧붙이십니다. 인간의 시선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회복의 역사도 하나님의 시선으로는 당연히 이루어져야 할 일이라는 걸 강조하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인간의 무능력과 절망이 결코 당신의 전능함을 가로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겁니다. 이 메시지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는 종종 현실의 벽 앞에서 좌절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이 메시지는 오늘날 우리 사회와 교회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경쟁과 갈등, 불평등과 소외가 만연한 사회 속에서 살고 있죠. 이러한 현실 속에서 진정한 평화와 공동체 회복은 불가능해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스가랴의 예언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삶 중심에 임재하시고 정의와 진실이 통하는 사회를 만들어 가실 것을 약속합니다.
교회는 바로 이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실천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노인들과 아이들이 함께 어울려 웃는 공동체를 꿈꾸고 불평등으로 인해 고통받는 이웃들의 아픔에 공감하며 그들을 돕는 실천적 행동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절망의 현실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의 삶과 공동체를 회복시키실 것을 신뢰합시다. 약속을 믿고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자처합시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회복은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신실하심에 달려있습니다. 그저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공동체가 주님께서 약속하신 평화와 사랑이 넘치는 진실의 성읍이 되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